예, 안녕하세요. 부산디지털대학교 가족청소년상담학과 송종원 교수입니다. 우리 학교 이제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교수님들이 현장 중심의 교수님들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상담뿐만 아니라 심리검사라든지 실제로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, 현장에서 꼭 필요한 것들을 실제로 가르치고 있고, 또 어, 일단 수업뿐만 아니로, 아니고 여러 가지 특강이라든지 뭐 또 자격증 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반이 많이 있습니다. 시간과 열정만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들과 같이 할 수 있다. 저는 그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. 상담은 사람을 알아가는 겁니다. 상담은 스킬을 배워가는 게 아니고 사람을 알아가고 그 사람에게 적절한 멘트, 적절한 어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주는 것, 이게 이제 상담이기 때문에 아유, 두 분도 같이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.